여기는 남쪽의 푸른 섬 제주입니다. 근데 야심이 커져가.
제주도에 왔습니다.
딱 봐도 이거 안, 이거 컷각이다, 컷각. 절대 안 나올 컷각. 근데 잘했다고 뭐라고. 아! 야! 그냥 배고픈 준저씨를 찍고 있어요.
배고프네요. 지금 10시간째 오고 있어요.
10시간째라니.
나왔다, 인상.
이거 근데 진짜 이건 리얼이. 맛 없으면 안 나와.
어딥니까? 여기는.
여기는 남쪽의 푸른 섬 제주입니다.
근데 날씨가 오늘 왜 이래?
<laughs> 누가 일단
<laughs>
함정에 빠졌어.
쭉 비가 오고 있습니다.
아주 잘 잡았습니다.
어쩔 수 없었지.
그렇죠. 날씨 이럴 줄 알아?
시간 이렇게. <laughs>
내가 예전에 제주 놀러 왔을 때 우리가 차를 타고 막 가는데 어떤 커플이 스쿠터를 빌린 거야.
왜 그래?
근데 <laughs> 비가 왔어. 그래서 빨리 뛰어가. 그래서 우비를 쓰고 <laughs> 스쿠터를 타고 가더라.
이게 뭡니까 지금?
머리가 이게 뭐야 이게.
너무 웃겨. 이거 방금 그건 이병헌. 야, 내 이름 그 정도야.
오, 이쁘다. 비바나나
살하고 날개살이에요. 두 개는 기름기가 많아서 초장에 찍어 드시면 되고요. 방어 꼬리살, 사이살이에요. 사이살은 방어 등살하고 뱃살 사이에 있는 살이라거든요. 두 개는 기름장에 찍어 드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 이거부터 먹을래.
아, 야. 일단 이게 어디라고?
몰라. 방어를 못 먹는다는 룸줌마가.
일단 응, 나쁘지 않아. 응.
방어 뱃살?
와사비도.
아, 생선이 내가 밤에 달아.
달다고?
그럴 수 있다. 한 점만 더.